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다시입니다. 오늘 제가 휴일인데 방송을 킨 거는 너무 기분 좋은 일이 생겨서 악플 읽기를 하려고 켰습니다. 제가 이천이십 년 유월부터 유튜브를 시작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동영상이 이천팔백사십육 개 정도 됐는데 거의 대부분의 쇼츠가 무플이에요. 반응이 없어, 대부분. 근데 제가 이번에 카카오톡이 그렇게 잘못했나? 예, 글을 올렸는데 좋아요가 스물아홉 개, 댓글이 스무 개. 근데 스무 개 중 열아홉 개가 욕이야. 내가 남을 밟는다고 내가 높아지는 게 아니잖아요. 근데 요즘의 댓글들은 다 남을 무시하고 까내리고 너 뭔데? 막 이러면서 내가 맞고 너는 바보야 라고 한단 말이죠. 그런 건 악플입니다. 참고하시고 일단은 반박을 하나씩 해볼 텐데, 아유 기뻐라. 제가 봤을 때 너무 그동안 무플이었어서 좀 고팠나 봐요, 관심이. 문제가 된 영상부터 보는 게 맞겠네요. 일단 봅시다. 사람들은 생각보다 좀 잘 휘둘리는 느낌인 것 같아요. 지금 카카오톡 이러다 망한다 막 난리를 치잖아. 나는 너무 호들갑인 것 같아요. 그 정도 아닌 것 같아. 좀 아쉬운 부분 있지? 근데 뭐 그렇게 잘못했나? 근데 뭔가 요즘 사람들은 뭔가 하나 꼬투리 있으면, 뭔가 하나 팰 거 있으면 모든 사람이 가서 패요. 그걸 신나해. 그게 약간 컨텐츠가 됐어. 카톡 업데이트 하지 마세요. 어, 카톡 업데이트가 됐어요. 망했어요. 막 이러고 있어. 왜 그렇게까지 해? 몇 개월만 지나와봐. 다들 잘 쓰고 있어 이제. 다들 욕하는데 나는 뭐 그 정도인가 싶어요. 뭐 마음에 안 들 수는 있겠지만 좀 호들갑 아닌가? 이런 느낌입니다. 자, 그러니까 이 얘기를 싫어할 수는 있어요. 안 좋아할 수 있어. 너가 잘못했어, 잘못 말했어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너가 호, 호들갑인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는 게 호들갑이야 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인정. 근데 어떻게 달리냐? 감다 뒤. 이거는 뭐 할 수 있는 말이라고 생각해요. 이건 오케이, 넘어가고. 이 정도까지는 악플이 아니다. 내가 감이 없다. 감이 다 뒤졌다. 그럴 수 있어. 자, 그리고 본질을 모름. 본질이 뭔데요? Social network service, 에스엔에스가 카카오톡, 페이스북, 인스타그램을 다 통칭하는 말 아니에요? Social network service, 사람들의 문화를 연결하는 게 에스엔에스의 본질인데 본질을 모른다니. 난 아는데? 자, 그 다음에 친구가 없어서 친구 피드창에 보기 싫은 게 원천적으로 뜰 수가 없는 상황이신가 봄. 친구 피드에 보기 싫은 게 뜬다. 그럼 친구가 아니지 않아요? 카카오톡을 키자마자 친구 피드에 사진이 뜨지. 보기 싫어. 그럴 수 있어. 그럼 그 사람을 차단하는 게 맞지 않나요? 딱 봐도 음, 음, 이거는 내가 친구가 없다는 뜻이죠. 네, 저 친구 없어요. 다 지웠어. 그래도 한 팔백 명 있는데요. 음. 친구가 많은 게 자랑인가? 내가 보기 싫은 피드를 띄우는 게 내 친구 목록에 있는 게 자랑인가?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넘어가고요. 자, 누군가의 불편함이 당신의 기준으로 해석하지 마세요. 제 주변 어르신들 업데이트 이후로 너무 불편해하시고 실수로 사진에 하트도 많이 누르시고 불편해하십니다. 요즘 사람의 기준은 또 뭘까요? 음, 나는 요거 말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. 음, 어르신들이 불편해한다. 어르신들이 불편하면 키오스크 하지 말아야죠. 테이블 오더 하지 말아야지. 하지 말아야 될 게 많습니다. 사회에 도움이 되는 아주 중요한 말이네요. 하지만 세상은 발전하고 있고요. 어, 어르신들이 불편해한다. 그럼 알려주셔야죠. 좀 더 편하게 해야죠. 그리고 카카오톡 업데이트가 전으로 돌아간다고 했잖아요. 그러면은 좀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니까 어르신들 불편은 좀 사라지겠죠. 그러니까 저는 잘했다가 아니라 너무 호들갑인 것 같다 입니다. 네, 그 정도는 음, 이해 서로 양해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고요. 그 다음에 당신 릴스의 하트 수를 봐라. 누가 공감하고 하트를 누르냐. 호들갑은 본인이 하시는 거고 괜히 맞는 말인 척 늘어놓으면 설득될 것 같지만 지금은 대다수가 반대 의견입니다. 근데 이게 봐봐요. 내가 자출을 했어요. 그래서 스물아홉 개입니다. 근데 아까 제가 댓글 몇 개라고 했죠? 스무 개요. 그리고 긍정 댓글 하나 있습니다. 그러면 열아홉 개가 부정이고 스물한, 스무 개가 긍정이네요. 이겼다. <laughs> 어, 하트의 개수를 보니 제가 옳았네요. 감사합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지랄 no no 그 정도로 잘못했음. 예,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오케이. 그 다음에 전형적인 패배주의자 마인드. 패배주의자요? 어, 이거는 좀 너무 호들갑이지 않나? 어차피 너네들 이거 쓸 거잖아. 아, 그게 패배주의자다. 너네 어차피 너네 이거 쓸 거니까. 나는 이게 왜 패배주의자로 이어지는지 모르겠어. 대한민국 일 등 삼성이 뭔가 하고, 대한민국 일 등 카카오톡이 뭔가를 하고, 그리고 그게 우리가 편하다고 느껴서 그 트렌드를 따라가고, 이게 패배주의자인 겁니까? 나는 그, 그 의견 자체가 모르겠는데. 얘네가 했으니까 얘네가 옳아. 난 얘네가 무조건 긍정이야. 우와! 이런 게 아니라 이 친구들이 실수를 했다고 생각합니다만 우리가 그것을 국민적으로 불매하지 않을 거면서 다른 대안이 있는 것도 아니면서 무조건 안 써. 뭐 이런 거는 좀 애매한 태도다 이거죠. 뉴스 보니까 뭐 네이트온이 뜬다, 뭐 라인이 뜬다 이러던데 뭐 시장에 긍정적인 효과의 변화가 있습니까? 여전히 광고주들은, 광고하는 사람들은 카카오톡에 광고를 하고 싶어 할 것 같은데, 저도 개인적으로 이번 업데이트가 다 마음에 드는 건 아니지만 그 카카오톡에 숏폼을 올리잖아요. 그것도 얘기가 많죠. 우리 아이들 미디어 노출을 줄여놨는데 그 미디어를 카카오톡을 통해서 보게 됐다. 이거 큰일 났다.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저는 또 관점이 달라요. 어, 나도 쇼츠를 올리는 사람 입장에서 왜 나는 못 올리는가? <laughs> 지금은 미리 이렇게 선점되어 있는, 계약되어 있는 사람들만 올리는 것 같습니다. 서운해. <laughs> 그런 관점이고, 어, 전형적인 패배주의자 마인드가 뭔지 좀 더 설명해 주시면 어, 제가 패배주의자인지 아닌지 한 번 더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받아들여 보려고 노력해 보죠. 카톡을 안 하죠, 보죠? 합니다. 그리고요, 그 논리 주장은 지금 카톡에 비교하는 게 아닌 메신저 본질을 벗어남. 그럼 에스엔에스를 분리해서 어플을 만들어야지. 분리하면 본인들도 알지, 누가 안 보는 거. 그래서 카톡에 끼워 넣은 거지. 그렇죠. 카카오 스토리가 패배, 실패했기 때문에 끼워 넣었다라는 의견에는 동조합니다만, 아까 에스엔에스가 뭐라고 했죠? Social network service. 카카오톡에서 사진을 보는 거, 그리고 인스타그램에서 사진을 보는 게 어, 어떤 공급자 입장에서는 크게 다르지 않은 거고, 그걸 합쳤을 때 공급자 입장에서는 최고죠. 대한민국 최고의 에스엔에스는 카카오톡일 겁니다. 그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욕심 당연히 부리겠죠. 광고도 넣고요. 음. 숏폼도 아무래도 광고 때문에 넣었다라는 의견이 좀 대부분인 것 같긴 하더라고요. 하여튼 그래서요. 메신저의 본질입니다.
대화하고 대화하면서 상대방을 엿볼 수 있는 것이 저는 에스엔에스의 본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는 오히려 본질을 따라가다가 너무 뭐랄까요? 속내를 들킨 카카오톡이 헛발질을 한, 저는 항상 말하지만 카카오톡이 실수하지 않았다는 게 아니에요. 우리가 우리의 지금 이 반응이 뭐랄까 세상에 그렇게 카카오톡이 해악을 끼쳤나? 정도인 거지. 그 정도로 잘못했나? 고치겠다고 했고 이번 분기에 못 고친다고 했고 그래서 우리는 기다려야 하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안 쓸 건가? 그 정도로 잘못했나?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처음에 카카오톡을 눌렀을 때 피드가 뜨죠. 하지만 친구 목록을 누르면 전과 똑같이 친구 목록이 뜹니다. 그 하나의 버튼이 그렇게까지 죽일 일인가? 어차피 과거에도 핸드폰을 켜면 친구 목록이 뜰 때도 있고 채팅 목록이 뜰 때도 있는 거 아니에요? 하여튼 불편해진 건 맞다. 하지만 그 정도로 세상이 마-, 대한민국 카카오톡이 망한 것 같은 호들갑을 떨 필요는 있겠는가? 요 정도입니다. 그리고 에헤 쯔쯔 예, 하실 수 있습니다. 요거까지 오케이. 영틀딱 버티네. 중국 기업인 카카오가 상업 광고 안 했다고 했지만 카카오가 왜 중국 기업이에요? 국내 일 위 모바일 메신저인 카카오톡을 비롯하여 다음 카카오티, 멜론 등 다양한 모바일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. 그러니까 좀 제대로 된 소리를 해주세요. 단순 업데이트 문제도 있지만 기, 기업 불신으로 쌓은 업보임. 그것도 있죠. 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죠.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쇼츠 넣어달라고 내 거. 어, 하여튼 저는 어찌됐건 대한민국에 살아가려면 네이버, 카카오, 삼성이랑 잘 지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은 있습니다. 물론 그게 패배주의일 수도 있겠지만 굴복하겠다는 게 아니에요. 굴종하겠다는 게 아니야. 잘 지내자. <laughs> 하지만 그들의 잘못이나 문제가 있다면 정확하게 지적하긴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대부분이 새로운 거 적응 안 하려고 해서 그런 거야. 이게 제가 악플이 아니다라고 했던 그 하나의 근거, 그 저기 뭐 채팅인 것 같아요. 그렇습니다. 하여튼 그래서 여러분들은 악플을 남겼지만 저는 기분이 좋았고요. 그리고 다 반박할 수 있는 내용이라서 너무 즐거웠어요. 다는 아니죠. 감다디 이런 거는 반박할 방법이 없어요. <laughs> 에휴 찌찌 이런 건 이제 뭐 방법이 없어. 어떻게 반박을 할 방법이 없어. 그래서 이건 없지만, 이런 건 안 했지만, 뭐 중, 카카오가 중국 기업이니 이런 말을 넣는 순간 당신들의 논리가 망가지는 거야. 하여튼 저는 카카오톡이 잘못했지만 그 정도로 잘못했나, 대한민국의 모든 이슈를 잡아먹을 만큼 잘못했나, 그건 아닌 것 같고, 카카오톡이 발을 뺐고 원래대로 업데이트를 줄이겠다고 했고, 하지만 그들은 에스엔에스의 개념을 놓을 리가 없죠. 돈이 되는데. 기업이 돈 되는 거 안 하는 거 보셨습니까? 광고 다 넣겠죠. 뭐 어린아이들 뭐 숏폼 제한하는 걸 넣겠나? 넣진 않겠지. 물론 영상의 등급을 조절하는 패치 정도는 하겠죠. 요즘 에이아이가 워낙 좋으니까 그 정도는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하여튼 좋네요. 여러분들이 악플을 달아서 좋고, 어, 그 악플이 저한테 상처를 하나도 주지 않아서 좋고, 최근에 게시물 중에 댓글이 가장 많아서 좋습니다. 아, 최근에 게시물 보여드릴까요? 자, 댓글 스무 개, 영 개, 영 개, 영 개, 영 개, 영 개, 한 개, 뭐 더 몇 개 있습니다. 더 쭉 있습니다만, 아까 말했다시피 제, 제 영상은 이천팔백 개니까요. 뭐 롱폼, 숏폼, 뭐 라이브 영상 다 합쳐서 뭐 이렇게 될 겁니다. 하여튼 여러분 휴일에 컨텐츠 하나 뽑을 수 있어서 아주 기뻤습니다. 남을 밟으면 내가 올라갈 거라는 착각, 너무 사안 하나에 막 너무 몰입하고 너무 집착하고 집중하지 마세요. 좀 넓게 보시고 즐겁게 삽시다. 자, 원래 제 방송 화면을 보여드리자면 저는 매주 월수금 오후 아홉 시에서 열한 시 사이에 유튜브 치지직 숲에서 라이브 방송을 하는 타로 닷, 닷이었고요. 티귿입니다. 어, 하루 한 장은 무료로 봐주는 이벤트를 계속하려고 해요. 하루 무한 질문은 오천 원이고 주식이나 토토나 횡재수나 건강운 이런 건 안 받으니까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. 카카오톡을 욕하고 저를 욕하고 댓글 쓰는 거 환영합니다. 음, 감사합니다.